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clears throat> 목이 살짝 갔죠? 네, 어, 코감기가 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콧물 찌찌 흘리면서 에취에취하고 있다 보니까 코로나로 의심받을까봐, 네, 약 먹고 토요일 날은 좀, 네, 푹 자고 그랬습니다. 네, 어쨌든 좋아요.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네, 그래서 오늘 용기의 시련부터 한번 가볼게요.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주는 소녀들 가기 전에 어 이제 목요일에 요게 나왔어요. 우리 이제 파이사리스랑 일단 네, 여기 보이 보이시는 이제 파이사리스랑 어, 피나가 없네. 그리고 우리 샤를로트, 샤, 씨지 샤를로트랑 이제 씨지 피나, 어 요렇게 세 명이 이제 엠브이가 됐고요. 파이사리스는 이제 엠브이 유닛이 새로 나온 거고, 이제 피나랑 샤를로트는 어 이제 엠브이에이, 네, 기존 칠성 유닛, 오성 태생 오성 유닛이 이제 엠브이로 이제 각성이 어, 된 것입니다. 네, 어쨌든 그러면서 파이사리스 네오비전 유닛 소개 퀘스트 나왔으니까 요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풍두마탄을 사용하고 수투마탄을 사용하라고 하네요. 네, 좋아요. 파이사리스 네오비전 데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clears throat> 가면서 파이사리스가 어떤 유닛인지도 한번 보고요. 아, 카오스웨이브를 쓰고 번타 계열, 풍속성, 빙속성을 둘 다 쓰네요. 요러면은 상당히 어, 매력 넘치는 유닛인데, 파이사리스 자체가 되게 좀 음, 스토리에서는 굉장히 좀 매력적인 그런, 네, 포지션으로 나오죠. 캐릭터 자체, 캐릭터성은 확실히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조금, 네, 조금 마음에 들어요. 다른 이제 파이널 판타지 세븐, 파이 세븐이래. 파이널 판타지 유닛들보다는 조금 덜하지만 그래도 FFBE 오리지널 중에서는 제가 이제 피나나, 피나만큼 정도? 어, 네, 그 정도로 조금 이제 애착이 살짝 생긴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요. 아, 좋습니다. 시프트 하면은 이제 빙속성이랑 수속성, 그리고 어쨌든 카오스웨이브 계열, 네, 각성 카오스웨이브 계열의 이제 딜러고, 마딜러네요. 마딜러. 네, 좋아요. 어, 파이사리스 갔으면 칠성, 그니까 태생 오성 파이사리스 자체도 굉장히 좀 쓸모가 많았기 때문에 빙속 부여할 때 제가 파이사리스를, 파이사리스를 계속 쓰고 있었죠. 아, 좋습니다. 수투마탄하고 써보죠. 일단 수투마탄, 뭐 빙투마탄 요렇게 쓰라고 했는데, 어, 두 개를 한 번에 쓸 수는 없고 일단 수투마탄부터 써볼까요?
역시 마지막에 데미지 폼 들어가는 형태. 어, 배율 자체는 막타에 몰빵돼 있어서 체인만 걸어도 어느 정도 데미지가 나오는, 네, 그런 형태. 되게 귀엽죠, 파이사리스. 어, 과연 라스웰은 레인을 버리고 파이사리스랑 샬로트 둘 중에 한 여성을 선택할 수 있을지 어, 두근두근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투마탄 쓴 거 아니었어요? 풍, 풍투마탄 소투마탄이었어요? 어, 제가 잘못 쓴 건가요? <laughs> 네, 빨리 가도록. 푸, 수투마탄, 풍투마탄, 수투마탄, 풍투마탄, 빙투마탄만 아니었습니다. 너이 새끼. 풍투마탄 여기 있었네. 에이큐. 자, 풍투마탄. 자, 이제 수투마탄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limit 빠르게, 네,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B 캐릭터 중에 이제 레인, 라스웰, 라스웰도 어, 지금은 이제 엠브이에이, 네, 그래서 씨지는 엠브이에이 라스웰 쓰고 있지만 엠브이에이, 아, 뭐냐, 라스웰도 이제 나중에는 엠브이 태생 유닛으로도 이제 하나 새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그 용도는 살짝 뭐 기존 유닛보다 살짝 좀 모자라지 않나 싶다. 저 어쨌든 뭐 나, 나와서 써봐야지 알겠죠? 네, 목을 이거 옷 입혀주고요. 네, 이제 수투마탄, 수투마탄 사용해보고요. 음. 나름 내 파이사리스 같으면 되게 괜찮은 유닛 같아요. 개인적으로 살짝 불만은 빵모자가 원래 제가 기억하고 있는 것보다 빵모자가 좀 크게 나왔다는 거? 원래 이랬나요? 빵모자가 굉장히 커 보이는데 원래 저렇게 빵모자 정도였나? 어쨌든 가보자. 좋아요. 잠시만요. 여기서 잠깐 파이사리스를 볼까요? 원래 도트가 저랬나? 제 기억이랑 모습이 살짝 다른 것 같죠? 파이사리스 어딨니? 파이사리스가 왜 아무것도 안 보이지? 잠시만요. 어, 어, 어. 니꼬 오르나왔고, 음, 아, 내가 백이십 레벨을 안 찍어줘서 그렇지. 죄송합니다. 유닛이 많다 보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이거 살짝 요렇게 머리에, 머리에 얹은 요런 모습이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그냥 파이사리스는 네. 아, 요 모자가 살짝 요런 느낌이었단 말이죠. 거의 다 뭐 생머리로 이제 머리를 푼 거는 그런데 굉장히 모자가 커졌네요. 아예 진짜 빵모자가 됐네. 어쨌든 가보자. 네, 키키 구경하러 한번, 어, 가보겠습니다. 자, 냉동기아탄 한번 써보자. 고! 뭐지? 우주류 검술.
いくよ。
설마 저렇게 나오고 끝인가요? 아, 요렇게 벗어줘야지. 뭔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성숙한 느낌이긴 한데 그래서 살짝 아쉽습니다. 조금 더 어린 이미지, 좀 귀엽고 어린 이미지로 이제 머릿속에 막혀 있었는데 살짝, 살짝 좀 더 성숙한 느낌이네요. 네, 어쨌든 네, 파이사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됐고요. 네, 그렇게 되고 뭐 이제 강화재료 획득 퀘스트 요거는 가면 되는데, 제가 어 정확하게 제가 이제 원래 목요일 날 패치를 했죠. 이제 목금, 그러니까 토, 토요일 거 했고 일요일 거 했으니까 목금을 제가 놓친 게 바로 이 일일 조각 시련. 그리고 지금 저는 벌써 했는데, 아, 이게, 어, 하루에 한 번씩 지금 보면 십이월 십칠일까지 이제 편성한 유닛들 조각을 전부, 전부 다섯 개씩 주는, 네, 그런, 네, 일일 조각 시련이 열렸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요거 통해 가지고 일단 요시키리 엠브이 플러스 일 했고요. 네, 엘레나랑, 아, 그리고 피나, 우리 백년 피나도 엠브이 플러스 일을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황제랑 뭐 나머지 이제 친구들도 이제 조각을 모아서 요렇게 각성을 시켜주려고 합니다. 요거 꼭 빼먹지 말고 십칠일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엠브이 캐릭터들을 데리고 가야지 그 해당하는 조각들 포함한 만큼 주니까 다섯 명 전부 네, 오비전 유닛이면은 훨씬 이득이겠죠. 네, 좋아요. 좋아요. 용기의 시련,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주는 소녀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고. 음, 친구분은, 아, 친구분은 아까 데려가려던 친구분이 없어졌네요. 큰일 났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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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분이 바뀌었다. 아, 아, 친구분이 바뀌었다. 아하하하하. 네, 클라우드 친구분 데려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그냥 데려가도록 하죠. 아, 참! 일단 가기 전에 공략 한번 보시면은, 네, 어둠 독성 및 무독성 마법 공격, 그리고 석화 및 스톱 등 상태 이상 부여를 한다고 하는데요. 네, 일단은 뭐 트라이오피스를 포함해 공격 횟수는 적지만 위력이 강력한 공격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대신 브레이크를 하고 질병을 부여하면은 트라이피스 움직임을 막을 수 있다고 하니까 브레이크하고 질병 한번 꼭 부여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단검 지팡이 총으로 브레이크 게이지를 떨어뜨릴 수 있다고 하니까요. 네, 친구분은 클라우드 친구분, 음, 그렇죠. 클라우드 친구분이 좋겠죠. 아, 쌍클라, 쌍클라로 한번 가보죠.
네, 이렇게 할 겁니다. 일단 멤버 소개. 첫 번째 멤버 류크인데요. 류크는 요거 산성폭풍우, 예, 강림에서 얻을 수 있었던 보상 중에 하나죠. 네, 산성폭풍우 장착을 하고 질병부여 담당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멤버 클라우드는 요렇게 세팅 돼 있고요. 어, 수중생물 킬러 말고 어차피 요렇게 된 거 인간형 킬러로 바꿔서 달죠. 개인킬, 개인킬 바꿔서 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어빌이 너무 많으니까 찾기가 슬슬 슬슬 버겁습니다. 개인킬 이렇게 세팅하고 갈게요. 네, 세 번째 멤버 성기사 세실 이렇게 세팅했고요. 암속성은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네 번째 멤버 백마도사 로자 이렇게 세팅했고, 단검이랑 지팡이랑 총이랑 이라고 해서 단검이랑 지팡이 늘려놨습니다. 다섯 번째 멤버 요시키리 그냥 이렇게 세팅해뒀고요. 어, 좋아요. 이번에 요시키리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뭐 템 세팅은 뭐 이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고요. 네, 좋아요. 친구분 클라우드는 이렇게 세팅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 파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친구 같으면 이제 저항을 확인해 봤는데 빙속성, 수속성이 이제 내성이 없어요. 빙속성, 수속성을 이제 공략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있어서 요시키리 자체가 요런 거 있거든요. 인법 빙둔 빙속성을 부여해 줄게요. 인법 빙둔 한 번 더 클라우드에게, 그리고 인법 초본의 패배야 요렇게 걸어주고요. 백마도사 로자는 당연히 더블 기도로 네, 빛의 연사 두 번 이렇게 가줍니다. 역시 로자 담당 일진답게 열심히 네, 브레이크 잘 시켜줬고요. 딱 시켜줬고, 듀크가 지금 산성폭풍 한번 걸어주고요. 자, 클라우드 준비해서 발사합니다. 퍼스트 슬래시 두 번으로 한번 긁어보도록 하죠. 고! 요렇게 네, 간단하게 클리어하면 되겠네요. 요번 이제 또 쉽네요. 야, 참 이거 타입은 인간형이랑 정령형이니까 거기 맞춰서 세팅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시키리의 인킬 백 퍼센트 백십 퍼센트인가요? 이제는 버프가 빛나는 네, 그런 전투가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요시키리 살짝 뭐 이렇게 저렇게 좀 하다 보니까 좀 정이 들어서 <laughs> 조금 가져가 볼까 합니다. 네, 이번 그 뭐냐 다크비전에도 좀 써먹어 볼까 싶은 생각도 있고요. 어떻게 저렇게 좀 정이 들고 있단 말이죠. 정이 드는 게 무서운데 정이 들다 보면 내 캐릭이 되는 건데, 네, 어쨌든 네, 여기서 이제 공략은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저 다크비전 이제 준비를 해야겠네요. 하기 전에 오늘 네, 콜라보레이션 무료 십 연 뽑, 뽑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여기서 막 무료 엠브이 유닛이 하나 뿅 그면서 나오면 그게 소라였으면 정말 좋겠는데, 어, 어?
사성은 아직 두근두근할 단계가 아니죠. 에헤이. 어, 그래도 무지개 하나 있네요. 무지개 감사합니다. 오, 에이, 에이, 예, 필요 없고요. <laughs> 좋아, 요렇게 된 김에 네, 클로버 유닛 하나도 이제 요거 출석을 하나 먹었으니까 요것도 뽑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소라가 뿅 나오면 정말 왠지 기쁠 것 같은데요. 어쨌든 가보죠. 고! 자, 누가 나와줄 것이냐? 소라가 나와주지 않을래? 하지만 무지개가 떨어지고요. 세피로스! 이거 두 번째 세피로스네요. 저번에도 세피로스 나왔는데 세피로스가 또 나왔네. 음. 음. 어, 굉장히 심각해졌고요. 네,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일단은 뭐 이번에 나온 거는 대충 이제 말씀을 다 드렸고 나머지는 열심히 도시면 될 테니까요. 좋습니다. 뭐 더 놓친 거 없죠. 그리고 이제 다크비전 얼마 안, 남, 안 남았으니까 다크비전 네, 클리어 하시는 거 열심히 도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해요. 그럼 빠이용.